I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Losing all my focus, I can't even control it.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 baby, get me high. Touching me like lightning, yeah. Keeping it exciting. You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my mind. You're from another planet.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it. I'm starry-eyed. Ah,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eyed, got me starry-eyed. This bed is out of space, just keep painting constellations. You cover me in glitter till I'm shining brigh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복이와 김스타 제이에이.
이타예요. 삼복이에요.
자, 저희는 오늘 제주에 있는 브라운 캐빈 펜션에 방문하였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둘러보실까요? 다 함께 굿나우.
굿나.
알았어요.
됐다.
자, 우측으로는 어 이제 브라운 캐빈 펜션의 주차장이 있고요. 그 좌측으로 입구가 있습니다. 안녕 김스타. 안녕 삼복이. 안녕하세요. 자, 역시 제주의 아름다움은 이로 말할 수 없습니다. 설명이 필요 없네요, 진짜. 어, 브라운 캐빈 이렇게 써져 있고요. 뭐 캐빈이라는 게 어, 삼각형, 뭐 캐빈 텐트 하면 뾰족한 그런 하우스죠. 캐빈 하우스. 어제부터 저희가 묵었던 티 파이브 펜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는 티 포, 쓰리, 투, 원. 그리고 저기는 뭐였더라? 잠깐만, 생각이 안 난다. 저 옆에는 큰 동이 두 동이 있거든요. 곳곳에 아주 관리를 잘 해놓으신 그런 펜션입니다. 뿅. 안녕하세요. 뿅. 빨리 오세요.
안녕.
안녕.
그리고 중앙 쪽에는 작은 분수와 연못이 있고요. 우와, 제주도에서 만날 수 있는 이 제주풍의 나무, 야자수?
야자수.
야자수입니까? 삼복씨? 안에 물고기도 있는지 볼까요?
엄마가 야자, 야자수를 엄마가.
음, 물고기는 안 보이는데.
없어? 깊숙이 겨울잠 자러 가.
음, 겨울잠 자러 갔습니까?
물고기도 겨울잠 자나?
예. 그리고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어, 흔들 의자. 김스타 흔들 의자 타세요. 천천히. 아, 아빠 흔들어 줄까요?
응.
꽉 잡으세요. 발 떼시고.
예.
뿅,
인사했어.
뿅.
음. 음. 그네 의자.
그네 의자가 있습니다. 아이, 이제 저 위로 공룡 만나러 가볼까요?
예! 공룡. 예.
그리고 여기 메인동은 이제 사장님께서 거주하시는 거주동이 되겠습니다. 관리동이죠, 관리동. 이야, 관리동 진짜. 어우, 게러지 차고가 있고요. 음, 그리고 저 위에 두 동이 있던 것이 비 원, 비 투 펜션이네요. 어, 최대 열 명까지 숙박을 하실 수 있고 육 인용 펜션입니다. 좀 더 큽니다.
어, 이제 티 원, 티 투,
이쪽부터는 티 원부터 쭉 저희 아래까지 티 파이브가 있고, 공룡! 아, 공룡이다. 장갑 벗겨졌습니까? 이야,
이빨이 아직도 보이는
김스타 기린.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맞습니까? 으아,
티라노사우루스 다쳤어. 다리가
으아, 어떡해. 다리가 부셔졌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 아야아야, 호호해주세요. 어? 트리케라톱스.
아, 티라노사우루스. 쌍둥이다.
이야.
이.
안녕.
바로 요거는 더 강력해 보이네.
아, 이렇게 정원도 잘 해놓으셨네요. 어. 그리고 뒤쪽에 오시면 우리 수지, 수지 누구야? 수지, 수지, 고니 누구야? 고니,
솔직히.
수지, 수지? 너, 너가 수지야? 어, 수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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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귀엽다.
수지 안녕.
아, 여기 와.
나도 만져볼래.
수지 안녕.
응.
나도. 나도.
어.
무서워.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어. 물 것 같아.
우리 고니, 고니 안녕.
귀여워.
고니 안녕.
망망.
이거 똥 싸려나 봐.
아니야.
강아지가 안 지기도.
어, 수지 너무 도도한데? 수지 도도.
귀여워. 어, 귀여워.
고니.
귀여워. 혼이다.
고니 안녕.
혼이 안녕.
고니씨.
혼이씨.
응, 고니 씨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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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이씨. 멍멍이.
이렇게 수지가 뒤로 돌고 있는 거는 등을 이렇게 만져달라는 소리야.
그렇구나.
귀여워.
수지 귀여워.
으아, 너무 차가워.
응, 물 맞았나 봐. 샤워했어. 여기 간지러웠죠?
와, 똥 냄새나. 손 좀 씻고 올래.
귀여워. 꼬이.
수지 꼬이.
이것도 안 줄까?
응, 고니?
응.
고니 이리와.
코니야. 코니야.
응? 응? 고니 안녕. 응?
어, 왜 이쪽 와?
응? 만져달라고. 쓰다듬어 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
아이고, <laughs> 아이고.
네.
이따가 손 씻자.
아우, 더러워.
이렇게 수지와 고니가 살고 있는 집이 있습니다.
아이, 더러워.
아니야. 자, 그리고
왜 멍멍이가 나 손을 따라오지?
음,
귀여워, 그런데.
야, 뒤에 장작도 많이 해놓으셨고,
이거 다 움직이는 거, 움직이는 거 공부 바로 갈까?
음, 음,
그래? 움직인 거 공육 바로 갈까?
공룡랜드 가까운 오늘.
응.
음, 그리고 뒤쪽으로는
움직인 거, 움직인 거.
갈대지? 갈대밭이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하늘도 맑고 너무 좋다.
팔았습니다. 어, 저쪽에 이제 닭도 있는데 닭도 보러 갈까? 사장님께서 펜션을 관리하고 계시고요.
꼬꼬대야.
꼬꼬댁 안녕.
동물들은 다 똥냄새가 나나. 어머, 왜 똥 싼 거 같아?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꼬꼬꼬.
응, 왜? 빨리 와. 이리 와.
어.
꼬끼요
꼭기요. 아, 왜 안 돼?
꼬끼요.
저기 두 마리.
꼭기요. 꼭기요.
꼭기야!
꼭기요. 왜 안 돼? 왜 안 되지? 왜, 왜?
응? 저 닭은 왜 뒤로 가는 거야?
안 먹고 싶대.
아빠, 닭이야? 아니면 병아리야?
닭이지.
병아리는 쟤들이 낳은 알
응.
나도 알.
없어? 쟤들이 낳은 알은 없다.
나도. 어, 여기 온다.
응. 여기 온다.
여기 와. 어, 여기 오네. 아, 엄마한테 가고 싶다.
응. 꼬끼요.
어, 어, 아.
왜 날지는 못해?
조금 나을 수 있어.
안녕, 고니.
고니, 고니야.
응? 털이다! 강아지 딸! 아빠 싫어서 그래.
앉아줘. 앉아줘. 고니도 만져줘?
어, 만져주란 뜻이야.
어. 쓰담 쓰담
꼭, 왜 코 있지?
쓰담 쓰담.
고니!
이빠 이빠.
에이.
고니야!
아니야.
니네 왜 나를 계속 쫓아오는 거야? 무섭게. 여우 같아.
왜?
강아지 맞지? 개 맞지?
아빠, 다 세우고 오자. 다, 다. 다 세우고.
우와! 아이, 똥냄새.
아빠, 멍멍이가 다 하고 건데.
저거 뭐야? 남의, 남의 똥꼬를 만지는 거야. 왜? 왜? 냄새나.
가자.
뒤로 엉덩이를 딱 붙여.
마마가 했어.
무섭지? 아빠 이럴 줄 알고 내가 장갑을.
그리고 펜션 앞마다 이렇게 테이블이 설치되어 있어서요. 저녁에 어, 조명과 또 숯을 또 준비해 주시니까요. 앞에서 또 즐거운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어제부터 묵고 있는 티 파이브 펜션을 내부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좌측에
이 층도 있어요.
화장실이 있고요.
이 층.
이 층도 있어요. 그리고 이 T, 티 파이브만
기차도 있어요.
층도 있어요.
이렇게 앞쪽 테라스 쪽으로 보시면 저 멀리 제주도의 아야야 야 바다 조망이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 뭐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서요. 간단하게 티타임을 즐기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 김스타. 그리고 일 층에 베드, 그리고 주방, 식탁, 그리고 냉장고, 전자레인지, 뭐 밥통, 각종 식기도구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김스타가 얘기했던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다락으로.
네, 줬어. 내가 먼저 갈게.
오!
이 층 다락으로 오시면 또 침대가 하나 더 있고요.
나 발 잡아봐.
이건 바닥형 침대라 아이들이 침대에서 떨어지지 않게, 음,
네, 너무
아이들이 신나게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네요.
내가
응.
이야,
여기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다.
짠.
나 잡아봐. 나, 나 잡아봐라. 꼭, 꼭 밑에서 잡아.
그리고 이 층 발코니도 있어서요. 어, 지금, 지금 이제 거의 열두 시가 다 되어 가고 있는데 아침에 저쪽에서 해가 뜨더라고요. 근데 그 해가 뜨면서 뭐 지금도 반짝반짝 하는데 갈대들이
오빠야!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이
오빠!
아주 멋있습니다.
오빠야!
정말 이렇게 보니까 우리 또 이국적인 펜션이네. <laughs> 안녕. 오빠 어디 갔습니까?
우와. 나 앉아서 이야.
다만 아이들이 계단이 좀 가파르거든요. 조심할 수 있게끔 뭐 저희 김스타도 앉아서 한 칸 한 칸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계단이니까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주 애월 브라운캐빈 펜션을 돌아봤습니다.
안녕.
김스타 빠빠이,
나 여기 있다. 나도 인사. 나 여기 있다. 안녕.
삼복이 빠빠이, 다 함께 굿나잇.